자, 삼십육 번 전통 직업을 위협하는 자동화의 위험과 한계. 아, 그래서 아까 전에도 에이아이 나오더니요. 뭐 또 오토메이션 또 나왔어. 자, risk and limitation of 어, automation 어, threatening 어, 그래서 분사로 갔네. <laughs> 자, threatening traditional jobs. 자, things 어떤 것들은 are changing 계속 바뀐단 말이죠. 자, it has been 이때 가주어 진주어 has been 계속 현재 완료. 그리고 보고되어져 왔으니까 수동. 보고되어져 왔는데 뭐라고? 사십이 퍼센트는 얘는 한정사예요. 그래서 jobs가 이게 복수주어. 자, 캐나다의 사십이 퍼센트의 직업들은 복수니까 are at risk 위험에 처해 있다. 그리고 육십이 퍼센트의 직업들은 미국에서 자, will be in danger. 자, will be in danger 위험에 처하게 될 것인데 저 due to는 전치사 구조 뭐뭐 때문에. 그래서 뒤에 전치사의 목적어가 발전 때문에. 자, in automation 자동화에 그러니까 기계한테 직장 아, 일자리 다 뺏긴다. 자, 넌 아마도 말할 것이에요. 말하다 타동사니까 that절이 목적어까지. 자, 그 숫자가 아까 전에 육십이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 숫자 나왔죠. 그래서 순서를 여기서 딱 잡을 수 있다. 자, 그 숫자가 seems a bit 어, unrealistic. 에 말도 안 돼. 씨, 어떻게 돼? 맞죠? 비현실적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위협은 진짜다. 레알이다. 자, 하나의 패스트푸드 체인점은 가지고 있어요. 로봇을. 그 다음 that 뒤에 동사 보이죠? 주어로 만들어요. 주격. 이 로봇이 flip, 뒤집을 수 있어요. 버거, 패티를, 패티겠죠. 버거 패티를. 자, 십 초 만에. 와, 맥도날드에서 도입하겠죠. 맞죠? 자, 그러면 it is just a simple task에서 it이 말하는 것은 햄버거 뒤집기는 단순한 임무지만 그러나 로봇은 could 아마도 대체할 수 있어요. 전체 직원들을. 음, 우리 다 이제 어, lay off 되는 거예요. 잘리는 거지. 자, 매우 숙달된 직업들은 자, 또한 숙달 직업도 어떻게 못 피해나가 어, 위험이 있다. 자, 슈퍼컴퓨터는 예를 들어서 제안할 수 있어요. 사용 가능한 치료법을. 자, 하면 특정한 질병들에. 자, in 자동화된 방식으로 또 자동이야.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는 슈퍼컴퓨터가 얘죠 아직까지. 자, 그러면 drawing 끌어내다도 분사구조는 능동. 자, 이끌어오면서 분사구조 능동. 자, on the body of에서의 표현은 body of는 그래서 much의 뜻이 much. 많은 의학적인 연구를 데이터를 자, only about이죠. 질병에 대해서. 자, 하지만 자, what's diff- 아, difficult 무언가에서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인데 그래서 뭐 이럴 때 의문사라고 부르죠 우리. 자, 무언가 어려운 것은 자, to automate가 앞에 나오는 형용사 수식하는 부사용법 자동화하기에 자, is 능력이다. 자, 이럴 때도 있어서 what은 한정사고요. 어, 실제로 얘가 주어예요. 그래서 보어로 처리해놨긴 했지만 그래서 뒤에 나오는 게 단수 결정이에요. 대부분. 자, to 어디에 나오면 to 해결하기 위한 그래서 형용사용법 창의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문제점을 그러니까 창의성이 중요하다. 자, whereas 반면에 여기까지 가죠. 자, 그래서 어, 그래서 doing roles 그래서 doing이 그냥 일하는 거 맞죠? 아무 생각 없이. 자, 이러한 일꾼들은 자, can be pp 대체될 수가 있는데 로봇에. 자, 하지만 자, 역할인데 자, 창의적으로 문제 해결하는 역할은 단수. 자, 더 의존하는데 irreplaceable 하면은 대체 불가능한 개인의 그러니까 어, 인공 인공지능이나 뭐 자동화에 의해서 대체 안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힘들다. 그러니까 너희가 창의성이 필요하다. 근데 요즘 뭐 인공지능이 창의성도 있더라고. <laughs> 그래서 전통 직업을 위협하는 아, 자동화 위험의 한계, 그래서 Risk and Limitation of Automation Threatening Traditional Jobs라는 소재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